연탄재 함부로 발로 차지 마라. 너는 누구에게라도 한 번이라도 뜨거운 사람이었느냐 라는 글이 있습니다. 제목과 지은이는 잘 몰라도 다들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이 유명한 짧은 시는 안도현 시인님의 너에게 묻는다라는 작품 속의 한 구절입니다. 혹시 연탄 한 장 무게가 얼마인지 아십니까? 삼 점 육오 킬로그램입니다. 그런데 삼 점 육오 킬로그램은 막 태어난 신생아의 평균 무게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사람 평균 체온은 또한 또 삼십육 점 오 도입니다. 지구가 태양 주위를 한 바퀴 도는 데 걸리는 시간도 삼백육십오 일입니다. 삼, 육, 오라는 이 세 숫자가 품고 있는 이토록 오묘하게 연결되는 그 의미를 새삼 생각해 보면서 오늘 저는 사람 사는 온기가 가득한 더 따뜻한 우리 동두천을 만들기 위한 제언을 하나 드리고자 합니다. 우리 동두천에는 주변의 돌봄을 필요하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어르신과 장애인 그리고 기초생활수급자 등 빈곤층이 그 대표적인 분들입니다. 인구수 대비로 따져본다면 전국에서도 손꼽히는 정도의 비율입니다. 자신의 힘만으로는 도저히 인간다운 생활을 꾸려가기 힘든 이 분들도 우리 동두천 시민입니다. 다른 그 누구도 아닌 바로 우리 동두천이 품고 챙기며 살펴 돌봐야 할 우리의 이웃입니다. 어떤 한 도시의 행복지수 또는 어떤 한 도시가 얼마만큼 사람이 살기 좋은 것인가를 드러내는 지표는 여러 가지가 있을 것입니다. 고용률이나 소득 수준 등의 경제 지표도 있을 테고 교육이나 문화 등 생활 만족도도 있으며 도시미관이나 관광 자원 등의 매력도도 빼놓을 수 없는 요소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절대로 간과해서는 안 될 본질적으로 더욱 중요한 지표 혹은 요소는 누구나 안심하고 최소한의 인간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지켜주는 사회 안전망의 촘촘함일 것입니다. 왜일까요? 누구든 언제든 불의의 사고나 예기치 못한 사건으로 인해 생각지도 못했던 추락과 불행을 맞닥뜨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회 안전망이라는 것이 필요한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따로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닙니다.
지역사회 통합 돌봄 체계, 초창기에는 커뮤니티 케어라고 지칭된 통합 돌봄은 아직은 그 체계가 완전히 정착되지도 못한 새로운 패러다임의 복지 정책 모델입니다. 간단히 설명을 드리자면 통합 돌봄은 세 가지 개념을 핵심으로 하고 있습니다. 첫째, 지역사회 기반의 자족적 케어 시스템, 그리고 둘째로는 시설이 아닌 가정에서의 돌봄, 세 번째로는 주거, 보건의료, 요양, 일상생활 자원 지원 등 여러 복지 분야에 더해서 교육과 문화, 환경까지 아우르는 통합적 서비스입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통합 돌봄이란 영유아와 아동, 노인과 장애인, 만성질환자와 빈곤층 등 다른 사람이 돌봄이 필요한 모든 사람이 자신이 살고 있는 지역사회나 마을 등 공동체 내부에서 자신이 집에 그대로 거주하면서 맞춤형 통합 돌봄 서비스를 받는 확장형 복지 시스템을 뜻하는 것입니다. 어찌 보면 기존의 사회복지 체계 범위를 여타 행정의 영역에까지 확장하는 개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게다가 근래에는 그 대상이 은둔 고립 청년과 돌봄이 필요한 일 인 가구로까지 넓어지는 추세입니다. 언뜻 손에 잘 잡히지 않는 개념일 수도 있을 수 있는 이 통합돌봄이라는 새로운 시스템은 기존 복지 전달 체계의 유기성과 연결성, 지속성과 일관성, 그리고 통합성을 강화하는 체계입니다. 이천십팔 년도에 보건복지부에서 통합돌봄 로드맵을 발표하고 전국 곳곳에서 시범사업을 실시한 후 드디어 작년 삼월에 지역돌봄 통합지원법이 국회를 통과했고 내년 삼월부터는 본격적으로 시행될 예정입니다. 사회적 약자인 모든 돌봄 대상자가 지역사회 기반에서 지속가능한 복합적이고 체계적인 돌봄을 받을 수 있는 환경을 구축하는 것이 이 법의 목표입니다. 통합 돌봄에 관한 기본법이 작년에 제정된 이후로 전국의 여러 광역 또는 기초지자체에서 상위법에 발맞춘 통합 돌봄 조례가 제정되고 있습니다. 현재 경기도에서는 경기도 그리고 수원시를 비롯한 열두 개 기초지자체가 조례를 제정한 상태입니다.
특이한 점은 경기 북부에서는 의정부와 남양주 단 두 곳에서만 그 조례가 제정됐다는 사실입니다. 현재 본 의원은 동두천시 통합돌봄 조례 제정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직은 다소 생소한 개념 체계이기 때문에 말씀드렸다시피 보건과 의료, 교육과 문화, 환경, 그리고 복지 절반을, 전반을 아우르는 말 그대로 통합형 돌봄 시스템의 혁신적 구축이기 때문에 아직은 그 체계가 보편적으로 뿌리내리지 못한 탓으로 보입니다. 이에 본 의원은 본 의원이 지금 준비하고 있는 동두천시 통합돌봄 조례 제정에 발맞춰 시 집행부의 관련 부서들이 이에 관한 전담팀 또는 민관협의체를 구성하는 등의 사전준비 작업에 적극적으로 나서 주실 것을 당부드리는 바입니다. 동두천이 고향이고 그래서 동두천을 사랑하며 게다가 동두천 시민의 세금으로 따뜻한 밥을 먹는 시민의 보좌관 저 김재수는 우리 동두천이 더욱 온기가 넘치는 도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시민 모두가 부끄러움 없이 연탄재를 걷어찰 자격이 되는 동두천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모두가 다 따뜻하고 모두가 더 따뜻한 동두천 조성을 위해 보건복지부가 선도하고 있는 통합돌봄 체계를 정착을 위해 함께 노력합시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